안녕하세요. 우만사입니다. 얼마 전에 시어머니의 교통사고 소식을 접했습니다. 시아버지께서 돌아가신 지 15년이 되었는데 그동안 시어머니는 시골에서 홀로 사시고 계셨어요. 저는 시어머니의 둘째 며느리고 서울에서 살고 있었고 형님과 아주버니는 지방에서 시어머니와 가까운 곳에 살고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사시는 유일한 낙이라곤 밭에서 기른 부추나 배추 그리고 호박과 가지와 고구마와 고구마 순 등을 챙겨서 자식들에게 보내주는 재미였어요. 저는 멀리 사는 자식이라서 택배로 보내주신 편이었으나 형님네 집에는 직접 바리바리 싸들고 찾아가시곤 하셨습니다. 나이도 많으시고 몸도 약하신지라 늘 그러시지 말라고 해도 듣지 않으셨어요. 그럴 때마다 그러셨습니다. 에이구, 나 아직 죽을 날이 멀었다. 벌써부터 산송장 취급은 하들들 말어. 내가 이런 재미로 살지 무슨 재미로 살겠냐? 자식들 줄 욕심에 몸도 움직여가며 운동도 하고 얼마나 좋아. 시어머니는 늘 그러신 분이셨어요. 형님의 아주버니와 함께 맞벌이를 하시는 터라 수시로 시어머니께 도움을 요청하면 바로 달려오셔서 형님 애들도 돌봐주시고 집안일도 다 도맡아 하시다시피 하시곤 했습니다. 그러시다가도 할 일을 다 했다 싶으시면 곧바로 시골로 내려가셔서 농작물을 가꾸기 바쁘셨어요. 그날은 일요일 오후 4시쯤이었다고 하던데요. 시어머니께서 큰 며느리인 형님과 아주버니가 주말에 모처럼 쉬는데 일거리를 싸들고 왔다고 할까 싶어서 일부러 늦은 시간에 형님 집으로 가려고 양손에 이것저것을 바리바리 싸들고 터미널에 도착을 해서 얼른 택시를 잡아타려고 횡단보도를 막 건너려던 참이었다고 했습니다. 정성껏 챙겨온 싱싱한 오이와 상추와 고추로 반찬을 만들어서 다음날 아침에 형님과 아주버니가 출근하기 전에 밥상을 차려서 먹이고 가져오신 열무나 무로 김치도 담가주고 오실 생각이셨대요. 양손에 무겁게 들고 온 짐 때문이라도 아주버니나 형님에게 연락을 해서 데리러 나오라고 할 법도 하신데 성가시게 하고 싶지 않아서 하지 않았다고 하셨어요. 저녁 식사 전에 큰아들네 집에 가서 저녁밥을 맛있게 해먹이고 싶으셔서 마음이 바쁘셨다고 하셨어요. 터미널에 도착을 하자마자 택시 승강장에 가려고 하는데 마침 신호등이 없는 작은 횡단보도 가까이에 있는 갓길에 자동차 한 대가 서 있어서 그 차가 가기 전에 앞서서 갈 생각으로 최대한 빨리 뛰어가려고 하셨다는군요. 80대인 고령의 할머니가 무거운 짐을 양손에 들고 뛰면 얼마나 뛰었겠어요. 하필 같은 차에서 사람을 내려주고 막 출발하려던 그 차와 시어머니가 살짝 부딪히게 되셨고 그 반동으로 뒤로 크게 나자빠지셨다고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양손에 짐만 아니었어도 그렇게 세게 넘어지시지는 않으셨을 거라고 하셨어요.
오른손 팔목 골절상에 전치 10주 진단이 나왔습니다. 시어머니 교통사고 소식을 받고 달려간 형님과 아주버니는 그래도 다른 데는 이상이 없으시고 팔목 골절상만 입으셔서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고 했습니다. 가해자인 여성 운전자가 거듭 죄송하다며 사과를 하며 어쩔 줄을 몰라 하더랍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막 출발하려던 참이어서 제가 운행 중은 아니었습니다. 그때는 할머니도 보이지 않았어요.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라서 저도 어리둥절합니다. 아무튼 제가 부주의한 탓이네요. 거듭 죄송합니다. 그런 가해자인 여성분에게 시어머니가 그러셨대요. 너무 그러지 말아요. 내가 그쪽 차가 지나가기 전에 얼른 갈 욕심에 무리하게 뛰어들어간 탓이에요. 내 잘못도 있으니까 너무 그러지 말아요. 내가 더 미안하잖아. 그 말에 아주버니와 형님이 성질을 퍼렁 내며 그랬다네요. 엄마는 가만히 계세요. 엄마는 오늘 이 사건은 하늘이 도와서 망정이지 하마터면 돌아가실 뻔했다고요. 노인네가 뛰면 얼마나 뛴다고 이런 사고를 내냔 말이에요. 어휴, 세상에 어떻게 했길래 팔이 부러지겠대요. 어머니, 다른 데서 아프면 아프다고 하세요. 가해자 남편분도 찾아와서 90도 각도로 머리를 숙이며 100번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었다더라고요. 그때마다 시어머니가 그러셨답니다. 수철아, 수철이 애미야, 그러지 마라. 말을 들어보니까 나쁜 사람이 아니야. 얼마나 놀랬겠냐. 내가 아니고 젊은 사람이었으면 이렇게 팔목이 부러지지도 않았을 텐데 운이 없던 거지. 시어머니 그 말에 아주버니가 기가 막혀서 더 길길이 날뛰었다고 했습니다. 엄마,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어이, 이봐요. 당신네들 우리 어머니가 마음이 약한 분인 걸 이용해서 대충 만만히 넘어갈 생각은 꿈도 꾸지 말아요. 당신네들은 콩밥 좀 먹어봐야 해. 내가 합의 안 해줄 테니까 알아서 해. 그러자 시어머니가 그런 아주버니를 말리셨대요. 뭐하러 복잡하게 그러냐? 저 사람들도 일하는 사람이라 바쁜 사람이야. 나한테 2천만 원을 주겠다고 했으니까 그렇게 대충 합의를 보자. 그 말에 아주버니와 형님이 노발대발 했답니다. 어머니는 뭘 모르시면 가만히나 계세요. 2천만 원이 뭐예요, 2천만 원이? 이런 큰 사고 2천만 원으로 때우겠다니 도둑놈 심보 아니에요.
전치 10주 교통사고를 낸 주제에 아주 기본이 안 된 종자들이네. 어? 아주버니와 형님이 돌아가며 가해자 여성분과 그 남편분에게 삿대질까지 해대며 험악하게 말해도 그저 머리만 조아릴 뿐 다 듣고만 있더랍니다. 사람을 치워놓고 단돈 2천만 원으로 싹 없던 일로 덮으려고 해? 니들이 사람이냐? 그러자 가해자 여성분의 남편이 물었답니다. 그럼 얼마를 원하십니까? 기회는 이때이다 싶었는지 아주버니가 그랬다네요. 내가 합의해줄 줄 알았냐? 급한 건 그쪽이지 내가 아니니까 절대로 합의는 안 해줄 거야. 어디 사망사고로 갈 뻔한 교통사고를 뻔뻔하게 2천만 원으로 때울 생각을 하냐? 난 합의 같은 거 안 해줄 테니까 여기 오지도 마. 알았어? 라고 하며 막무가내로 쫓아냈답니다. 사망사고 좋아하시네. 억지도 웬만해야지. 그렇게 세게 나와야 협상이 유리했으니까요. 병실 밖으로 죄인 취급받으면서 쫓겨난 가해자 여성분과 그 남편분에게 형님이 다가가서 그랬대요. 당신들도 양심 좀 있어봐요. 횡단보도에서 사고를 냈으면 교통사고 중대과실에 해당이 되어서 5년 이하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문다는 것쯤은 알고나 있어요. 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합의를 하자는 거 아닙니까? 얼마를 원하시는지 말씀을 해보세요. 제 입으로 꼭 말을 해야 하나요? 기본 6천부터 깔고는 가야죠. 우리 어머니가 저리 말짱해 보여도 나이가 있으신지라 내일 일은 모르는 법이에요. 당신들 눈에는 팔목만 골절되었으니까 별일 아닌 것처럼 보여요. 그 말에 놀란 가해자 여성분이 어이가 없다는 듯이 그랬대요. 제가 잘못한 건 맞지만 이건 너무하세요. 6천만 원이라니. 어머니 말씀 못 들으셨어요? 당신 어머니가 제 차에 뛰어든 거라고요. 제 차 바퀴가 횡단보도 선을 밟은 탓에 무조건 과실을 인정하고 2천만 원으로 합의를 봐주는 것도 최대한 배려를 한 거예요. 저도 알고 보면 피해자라고요. 아주버니와 형님의 계속되는 삿대질과 험악한 말과 욕설에도 꾹 참고 머리만 조아리고 있던 가해자 여성분이 드디어 열불을 내더랍니다. 그래서 형님이 더욱 언성을 높이면서 그랬대요. 이것 좀 보게. 사람을 치워놓고서 자기가 피해자라니. 말이야 방구야. 당신 콩밥 좀 먹어야겠어.
사람을 치다녀? 당신 어머니 말씀을 콧구멍으로 들었어요. 당신 어머니가 내 차에 박았다고요. 하필 내 차가 횡단보도에 선을 밟고 서 있는 바람에 재수가 없이 2천만 원으로 합의를 하자고 한 건데 무엇이 어째요? 당신 어머니가 합의를 하자고 하셨는데 당신이 왜 난리야? 그러자 형님이 실실 웃으면서 그랬대요. 우리 어머니가 그런 적이 없으시대. 이제는 막 사기까지 치고 자빠졌네. 안 되겠어. 6천만 원이 아니라 1억을 깔고 시작해야겠어. 완전 약질들 아니야. 사기를 친다고 했어. 그래서 내가 당신 어머니가 하신 말들을 다 녹음했어. 어디 누가 사기를 친 건지 들어봐요. 그 말에 형님이 흠칫 놀라며 가해자 여성분이 녹음한 것을 자세히 들어봤대요. 아이고, 내가 미안해요. 내가 마음이 바빠서 그냥 차가 멈춰 서 있길래 얼른 뛰어서 지나간다는 것이 내가 짐이 무거운 바람에 그쪽 차에 살짝 부딪혀서 내 짐 때문에 뒤로 나자빠진 거요. 다 내 잘못인디. 젊은 사람들이 너무 미안해하니까 나도 몸둘 바를 모르겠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님이 우격다짐으로 그랬답니다. 사고를 당한 사람이 제정신이겠어요? 그 와중에 녹음까지 하고 말이지. 당신네들 절대로 합의를 안 해줄 테니까 그리 알아. 우리 어머니는 아들 말만 듣는 분이니까 알아서 하세요. 그 다음날에도 병원에 찾아갔더니 여전히 험악한 소리를 질러댔다네요. 뻔뻔하게 여기가 어디라고 또 기어와요. 그래도 얼른 합의를 보고 싶은 욕심에 가해자인 여성분과 그 남편분이 그러더래요. 어제는 죄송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할머니께서 드실 과일과 며느님이 간호하시면서 드실 반찬 좀 사왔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잘 해결해 봅시다. 그럼 합의금으로 1억을 내놓으실 건가요? 라고 하자 그 말을 무시하고 시어머니에게 그러더래요. 다른 곳은 불편하신 데가 없으십니까? 그러자 갑자기 시어머니가 태도를 바꿔서 인상을 팍 쓰시면서 그러셨다네요. 내 몸이 말이 아니여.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안 아픈 데가 없어. 그리고 난 그때 일은 잘 생각이 안 나. 머리도 다쳤단께. 그 사이에 시어머니가 형님과 아주버니와 함께 입을 잘 맞췄다고 했습니다. 기억이 안 난다고 하시면서도 그러셨대요.
내가 뭘 잘 몰라서 그랬는데 내가 차로 달려든 게 아니여. 그쪽 차가 나한테 달려들어서 내가 그쪽 차에 친 거요. 말은 바로 해야지. 안 그래? 그래서 한숨을 쉬며 가해자 여성분이 시어머니에게 그러더라네요. 할머니, 저에게도 할머니 연세 친정 어머니가 계세요. 아드님과 며느님이 그런 적 없다고 하라고 시켰어요. 2천만 원도 작은 돈이 아닌데 얼마의 합의를 보고 싶으세요? 1억은 받아야 한다고 하던디. 라며 얼버무리시길래 형님이 그랬대요. 어머니, 왜 말씀이 기어들어가세요? 우리가 합의를 안 해주면 이 여자는 감방을 가는데 지금 1억이 문제겠어요. 그러자 가해자인 여성분이 조용히 그랬대요. 저는 돈이 처쟁겨져 있다고 해도 감방을 가는 게 무서워서 억지 요구를 다 받아주지는 않습니다. 합의를 하기 싫으면 하지 마세요. 그쪽 맘이니까. 갑작스런 태도 변화에 놀란 것이 형님이었대요. 뭣이 어째? 이제 막 나가자는 거요? 그러자 그 가해자 여성분이 형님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하더랍니다. 그래, 아줌씨랑 아저씨가 막 나가자는데 내가 별 수 있겠어요? 내가 합의를 포기하고 감방 살면 그만이지. 안 그래요? 억울하게 이런 수모를 다 당하면서 내가 미쳤다고 돈까지 갖다 바치겠어요? 합의를 하기 싫으면 하지 말란 식의 가해자 여성분의 기고만장한 태도에 화가 머리 끝까지 난 형님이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며 그랬다네요. 뭐 이런 쌍거지들이 다 있어? 니들처럼 기본도 안 돼 있는 것들은 철창에 갇혀봐야 정신을 차리니까 어디 한번 해볼 테면 해봐. 내가 절대로 합의는 안 해줄 테니까 알아서 해. 그렇게 두 달 동안이나 합의를 해주지 않고 아침 저녁으로 형님과 아주버니가 쌍으로 협박 전화를 해댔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야 최소한 1억은 못 받아내도 8천만 원이나 최소한 6천만 원을 뜯어낼 수가 있으니까요. 업무에 방해가 된다면서 가해자 아주머니가 전화를 아예 안 받길래 형님과 아주머니는 살짝 걱정을 하기도 했다네요. 너무 어거지 써서 시어머니 합의금을 뭉탱이로 받아내볼까 했다가 아예 한 푼도 못 받는 게 아닌가 해서요. 그래도 여전히 합의금을 두고서 줄다리기를 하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교통사고 중대과실에 전치 10조나 나왔으니 제대로 우려먹어야 한다는 생각에서 말입니다. 그 즈음에 형님의 둘째 딸이 의대 다니는 야문놈 하나를 물어왔더랍니다. 엄마, 얘 어때? 생긴 건 괜찮네. 뭐하는 놈이여? 엄마, 교양 없긴 넘넘 하지마.
의대생이야. 엄마도 알지? 내 로망이 의대생을 하나 꼬셔서 취집하는 거. 정말이요? 그럼요. 게다가 대박인 건 이 친구의 엄마가 이쪽 지역의 중학교 교장 선생님이시래. 뭐? 여기에 사는 사람이요? 그렇다니까요. 나 이 친구랑 결혼을 할래요. 내가 얼마나 이 친구한테 공을 들였는지 모를 거예요. 엄마도 잘만 하면 의사 사위를 보게 될 테니까 언니보다 먼저 저를 시집을 보낼 생각을 하세요. 아셨죠? 알다마다. 내가 의사 사위를 보는데 빚을 내서라도 꼭 결혼을 시킬 테니까 넌 그 애랑 잘해봐. 걱정 마. 거의 다 나한테 넘어왔으니까. 그런데 말인데 엄마, 그 친구가 그러는데 내 시어머니 되실 분이 재수없게 교통사고가 났는데 하필 악질을 만났다고 하시더래. 합의금 다 뜯어내려고 아주 거짓대처럼 지랄이래. 아, 그래? 그나저나 니들 어차피 결혼을 할 거면 미리 약혼이라도 하는 게 어떠냐? 엄마 오버하지 마세요. 결혼하려면 아직 멀었어요. 그러면 한번 얼굴 좀 보자. 그 친구가 괜찮으면 내가 한번 얼굴 보여줄게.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나저나 할머니는 괜찮은 거죠? 응, 괜찮아. 골절이지. 그냥 금이 간 정도야. 오히려 잘 됐지 뭐냐. 그 덕에 엄마랑 네 아빠가 돈 벌게 생겼으니 말이다. 그게 왜 엄마랑 아빠 돈이야? 할머니 돈이지. 할머니가 돈 쓸 데가 어디 있어? 다 우리가 알아서 써야지. 네, 알았어요. 그런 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시어머니의 병실에 가해자인 아주머니와 그 남편분이 합의하자는 말에 함께 왔더래요. 2천만 원에 100만 원을 더 얹어드릴게요. 한약 한 재 지어 드시라고 드리는 거니까 제 성의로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자 또 아주머니가 큰 소리로 성질을 냈습니다. 내가 2천만 원에 합의를 볼 거였으면 진작에 받겠죠. 지금 장난하는 겁니까? 3천만 원으로 합시다. 아니, 말이 다르잖아요. 제가 2천만 원에 합의를 볼 의향이 있으면 연락을 달라고 했는데 이제 와서 또 말을 바꾸시나요? 그러자 또 아주머니 입에서 험악한 말이 튀어나왔어요. 야, 이런 개자석을 봤나? 잘못하면 한 대 쳐맞겠더라고요. 그런 상황은 피하는 게 상책이라 싶어서 아무 대꾸도 하지 않고 가해자인 아주머니 부부가 병실을 막 나서려고 하는 찰나에 누군가가 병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때 그 순간 깜짝 놀라면서 가해자인 아주머니가 그랬어요. 아니, 아들아, 네가 여기 웬일이냐?
아, 엄마, 엄마야말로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그때 그 뒤에서 아리따운 아가씨가 얼굴을 빼꼼 내밀며 놀란 토끼눈을 뜨면서 엄마라고? 응, 숙희야. 우리 엄마랑 아빠야. 인사드려. 깜짝 놀란 형님의 딸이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차숙희라고 합니다. 그래? 네가 숙희구나. 근데 여기는 무슨 일로 왔니? 그 말에 형님이 기절초풍을 하는 줄 알았답니다. 뭔가 일이 잘못 틀어진 것을 직감을 한 형님이 숙희에게 물었어요. 숙희야, 이분들 어떻게 아니? 엄마, 이분들은 영재 부모님이셔. 나도 여기서 처음 뵌 건데. 그 말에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놀라 자빠지는 줄 알았다네요. 아무것도 모른 채 해맑은 영재만 밝게 웃으며 형님네 부부에게 인사를 하더랍니다. 안녕하세요. 김영재라고 합니다. 숙희가 할머니 병풍날을 가자고 해서 왔는데요. 저는 숙희 친구입니다. 그 말에 형님네 부부는 입을 쩍 벌리고 석고상이 된 것처럼 순간 굳어버렸대요. 가해자 여자분이 예비사위로 점찍어둔 의대생인 김영재의 어머니였다니 이게 무슨 조화인가 싶었다네요. 갑작스런 태세 변환에 웃기기도 했지만 어쩔 수가 없었다네요. 돈 몇 푼을 받아내려고 그토록 2달 동안 합의도 안 해주고 줄다리기를 했었는데 돈 한 푼 안 받아내고 합의를 해줬다네요. 웃기지 않나요? 그깟 돈 몇 푼이 중요한 게 아니었대요. 딸의 인생이 걸린 문제인데 말입니다. 퇴원을 하신다는 소식을 듣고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러 왔습니다. 며느님과 아드님이 합의금은 필요가 없다고 해서 땡전 한 푼 안 드리고 운 좋게 합의를 해줘서 감사를 드립니다. 2천만 원을 계좌를 이체를 해드렸는데 다시 돌려주셨으니 저는 덕분에 보험금도 탔으니 보약 한 채 지어왔습니다. 그래서 맘이 풀린 줄 착각하고 형님이 그랬대요. 우리 숙희랑 댁 아드님과는 오래도록 깊이 사귀는 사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제 딸을 이쁘게 봐주세요. 그러자 딱 잘라서 그러더랍니다. 저는 다 좋아도 개념이 없는 아이는 딱 질색입니다. 네? 개념이 없다뇨. 엊그저께도 일본 여행을 다녀왔던데요. 그게 어때서요? 광복절에 일본 여행이 말이 됩니까? 게다가 내 아들과 쉽게 제주 여행도 가고 그러던데 아무데나 막 굴러다닌 내가 개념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정말 웃겨. 형님은 그 말에 얼굴이 새빨개졌다고 했습니다. 무슨 말로 반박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래요. 형님이나 형님의 딸이나 모전여전이었으니 남 좋은 일만 실컷 하기만 하고 실속은 하나도 못 차렸으니 자업자득이죠. 누굴 탓하겠습니까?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